안녕하십니까. 이루 박종구입니다. 에, 오늘은 원방각에서 각이 세모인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원방각은 여기서 원방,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지다는 천원지방에서 여기 원방을 준말입니다. 준말. 에, 원방각은 이제 여기 천부경을 공부하신 분들이나 주요 상수를 공부하신 분들은 뭐 많이 듣던 얘기죠. 원방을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동그라미, 네모, 세모, 이걸 원방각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이제 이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는 하늘, 네모는 땅, 세모는 이제 사람을 의미하지요. 천지인, 천지인. 여기서 세모는 인 사람을 의미합니다. 에, 여기서 가장 우리가 이제 원방각을 하면은 이 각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기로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간에. 에, 이제 여기 한문이, 여기 한자, 이건 뭐, 저, 에, 둥글다, 아, 둥글 원자, 둥, 에, 그런 의미가 있고, 동그라미. 요건 이제 모방, 이게 방인데, 모방이라고 하죠. 아, 모방. 이거는 이제 네모란 뜻도 있어요. 네모. 요 방자가. 에? 에, 네모난 뜻도 있고, 또 모방이라고 합니다. 모가 나다. 근데 여기서 이 각을 보면은, 이 각이란 말이에요. 각. 각이, 각이라 했기 때문에, 이건 또, 이, 이, 알고 보면 이 방도 사각, 이 사각이면 각이 있잖아요. 각이. 근데 이건 각을 왜 세모라고 했을까라는 오늘 설명입니다. 오늘 그걸 설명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요 각이 뿔각입니다. 뿔각, 한문은 뿔각인데, 예, 그래서 오늘 설명은 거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에, 여러분들이 그, 어, 오행에서, 어, 이제 이, 이, 이 금이요, 금. 이 사구금입니다. 이 금이 오행에서 이제 사구금인데, 서쪽이죠, 서쪽. 에, 여기 위에 보시면은 요 이렇게 글자가, 글자가 요, 여기 보세요. 잘 보세요. 요렇게 됐죠. 위에, 위에. 마치 이거 사람 인자처럼 보였죠. 요 글자가 위에, 위에 금자 위에 한번 쓸 때 요, 요렇게 쓰죠. 일, 이, 요 글자가 마치 사람인 같죠. 정확하게 사람인보다도 뭐를 닮았냐면 세모의, 세모의 이 부분을 닮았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거기 지금 보시면은 요 금자 밑에 요렇게 한일자가 보이죠. 뭐 파자를 하면은 이, 이 세금은 이거는 한자 붓으로 쓰이는데, 에, 이것이 위에 보시면은 에, 여기 이렇게 마치 삼각형에다가 위에 요렇게 한일자가 에, 들어가 있죠. 요것이 바로 A자가 됩니다. A자. 모양새가 A자가 되죠. 그 다음에 요 글자도 있죠. 이건 이제 한문이 삼합 집인데, 집, 이 삼합 집이라고 하는데, 요것이, 요것이 또 닮았지요. 요게 뭐를 닮아요? 바로 세모입니다. 세모. 이 세모하고 연관돼서 이게요. 이게. 에, 요 A는, A, B, C에서 A는 이제 수리가 일 번입니다. A, B, C 했을 때 A가 수리 일 번, A인데, 이 A자를 가만히 보시면은, 요렇게 I자, I자가, I자가 두 개가, I자 두 개가 요렇게 서로가 이렇게 맞닿은 모양입니다. 여러분, H, H가 어떻게 됐냐면은, I가, I, 영어 I가 두 개, 대문자 I 두 개가 이렇게 쓰고서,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된 모습이 H, H, 영어. 이건 A예요, A. 그래서 A하고 H는 여기 상관성이 있죠, 사실. 예, 이건 이제 앞에서 제가 예, 이거 설명을 했었는데, 예, 예, 상, 연관이 됩니다. 그게 사실은. 그래서 하여튼 요건 A자 요 모양과 요 삼합집, 요 집자입니다. 집자인데, 한문 집자 여기에. 예, 이거, 이 마치 이 사람인에다가 한일자가 이렇게 된 집자인데, 이것이 붙어, 붙으면 삼각형도 집자로 읽어요, 그게. 예, 그러면은 여기 이제 이 세금, 금에, 여기 이제 요 보시면 요 모양새가 요렇게 된 모양새가 요거고 요것이다. 그것이 바로 요것이다. 세모. 이것이 뭐냐? 예, 사구금이에요. 금. 이 사, 이거 사요. 요 사가 지금 조그맣게 글씨가 조그맣게 써 있는데, 요 검은 글씨죠. 일, 이, 삼, 사, 오에서 이시 다음에 사십입니다. 사시 사 번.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는 뭡니까? 생수.
그 다음에 구, 구는 뭐냐면은 이거는 이제 육, 칠, 팔, 구의 성수의 구입니다. 이게 결합이 돼서 사구금입니다. 이게 사구금. 이게 다 이 사가 여기 또 이 금, 이, 이, 이 금하고 또 연결된 거예요. 연결. 그럼 이것이 뭐냐면 이것도 역시 이 세모하고도 이것이 이제 뭐, 뭐냐면은, 에, 이게 관련이 돼 있다 이겁니다. 아, 돼 있다. 에, 그러면은 이제 오늘 이제 요 설명이 이제 이겁니다. 요거, 요걸 보시면은 요 그림을 가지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그림을. 여기, 이거, 이거, 요건 뭐냐면 우선 동그라미를 여기, 여기, 여기 하나를 이렇게 위에, 위에다 올려놨어요. 동그라미 하나를 올려놓고 밑에는 동그라미 두 개를 올려놨습니다. 설명하기 위해서 편의상 이렇게 위에 동그라미 하나, 요 동그라미 둘입니다. 편의상. 위에는 이게 뭐냐 이거지. 이거 동그라미 보셔. 동그라미입니다. 동그라미. 이것이 원이에요. 원. 원. 이게 바로 원입니다. 원, 하늘. 예, 그 말입니다. 요 동그라미가 그 표시를 했는데 편의상 수를 일 번으로 제가 했어요. 그냥 일 번이지만 이것이 동그라미 하나입니다. 동그라미 하나가 뭡니까? 그것이 바로 기하학에서는 점이라고 해요. 점. 점입니다. 점. 이 점이에요. 점. 점 하나. 에, 그런데 이 점은 이 기하학에서 어, 위치만 나타내요. 위치. 크기는 없습니다. 위치만 나타내요. 예, 이 점은 그래요. 점은. 다시 한번 설명을 하지만 기하, 기하학, 유클리드 기하, 기하학이라죠. 유클리드 기하학에서 이 점은 에, 그 위치만 나타내. 크기가 없어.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은 여기 지금 여기 보시면 이거 점이죠. 점 하나죠. 이거 좀 뭐가 좀 크게 보이죠. 이거 왜 그러냐면은 이걸, 이걸 설명하려고 이걸 크게 보였는데 이걸 지금 만약에 이것이 더 줄이면은 줄이면은 이러고 다 이게 그냥 쫙 눈에 보이지 않은 것도 점이에요. 점 하나. 이 점이에요, 바로. 그, 그 반면에 이만큼도 점이요. 그 점이 되는 게 다 점이요. 어, 왜 그 말씀을 드리냐. 이 점은 바로 뭐냐면은, 에, 그, 그, 그 위치만 나타내. 크기가 없어. 이 점이요, 바로. 기하, 기하학. 수학 기하 있죠, 기하. 유클리드 기하학에서 그렇단 말입니다. 그래서 점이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에, 우주가, 이 우주, 우주 아시잖아요. 우주가 탄생할 때, 에, 최초에 탄생할 때는 눈에 보이 소립자 점 하나에서 시작이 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 왜 제가 이거 설명을 하느냐? 이거, 이거, 이게 상수하는 것은 말이죠. 저 그야말로 지금 이제 철학으로 이제 우주, 우주로 들어가는 거죠. 소립자에서 우주가 최초에 시작했을 때 아주 적은 눈에 보이지도 않은 그 어떻게 뭐 이게 표현 없어, 없어. 표현. 이건, 이건 눈에 보이잖아요. 이건 눈에 보이잖아요. 이거는. 이건 아주 보이지도 않은 점 하나로부터 시작이 됐다 이겁니다. 시작할 때. 그래서 그것이 점이야, 바로 점. 이게 점입니다. 근데 요 밑에 것은 점이 이게, 이게 두 각이야. 저 두 개, 두 개. 점 이거 하나, 이거 밑에, 밑에 거는 요거, 요거 빼. 왜? 밑에 거, 밑에 건 점이 하나, 두 개요. 두 개죠. 이 점이 이것이 두 개로 이렇게 연결하면 뭐가 됩니까? 그걸 보고 기하학에서는 선이라고 합니다. 선. 그래, 점선. 선. 이게 선이요, 선. 즉, 이 점이 연결된 것을 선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 선은 또 뭐냐? 선도 마찬가지요. 길이가, 선은 길이가 있죠. 길이가 있, 있지만 폭이 없다. 이 선은. 예? 이, 이거 기초, 기초야. 그랬을 때, 예, 이건 그 일의 일이란 것은 아까 말대로 각이 나올 수 없죠. 이게 점이니까. 밑에 선은 역시 각이 못 나오죠. 그러나 이 위에 점 하나하고 밑에 점 두 개를 이게 점 연결해서 연결하면 뭐가 됩니까? 이 모양새가 그것이 세모 바로 삼각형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삼각형은 뭐냐? 각이 세 개가 되는 거예요. 삼각, 그게 삼각형이에요. 그때에 이, 이, 그, 이 하나의 각을 일각이라고 그래요. 일각. 뿔각자 씁니다. 아까 원방각의 뿔각을 그걸 한, 한 개의 각이라고 그래요. 그럼 이각은 없어. 이각은 없습니다. 우리 말에 여러분 국어사전에서 일각이라는 말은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삼각형에서 이, 이 각이 지금 한 개의 각을 일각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삼각형은 몇 개 각이? 하나, 둘, 삼각이 삼각형이야. 사각형은 뭐냐? 각이 네 개. 오각형은 각이 다섯 개. 이래서 다각형까지 나가는 것입니다. 이걸 오늘 아시면 돼요. 오늘. 오늘 설명 이겁니다. 중요합니다. 이거. 왜 그러냐. 이것이 지금 원방각의 문제가 아니라 이걸 원리를 알아야 더 깊이 들어가, 이제 앞으로 깊이. 이걸 반드시 오늘, 오늘 이거 말하면 돼. 그래서 이 우주의 평창, 우주가 최초에 생길 때 눈에 보이지 않은 점 하나에서 소립자의 소립자 시작됐다 이겁니다. 이걸 아셔야 돼, 이제. 그래야 다음 또 설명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예? 그러면은 오늘 설명은 오늘 간단히 끝냅니다. 오늘은, 오늘은 뭐냐? 오늘 설명이 원방각에서 각이 세모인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 지금. 이거 설명하고 있어요, 지금. 오늘 설명이, 오늘 설명은 뭐냐? 원방각에서 이 각, 이 뿔각인데 이거 세모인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요, 지금. 이, 그래서 아까 이 설명을 이제 요렇게 했다, 이거, 이걸 가지고 설명했다, 이거지. 위에는 점 하나, 이건 저, 밑에 건 점이 두 개죠. 점이 두 개 연결, 두 개, 이게 점이 연결되면은 뭐가 됩니까? 선이라고 그래. 선. 점은 점이죠, 점. 예, 점이요, 그죠, 점. 점 하나. 그래서 점과 선은 각을 이룰, 이룰 수가 없다. 그래서, 그리고 왜 세모가 각이냐? 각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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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 삼각형, 사각, 이건 뭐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칠각형, 팔각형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렇게 나갔을 때 각은 삼각형부터 시작이 된다 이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각은 몇 각부터 시작이 돼요? 삼각형부터 시작이 된다 그 말씀입니다. 설명이 다 됐어요. 오늘. 네, 오늘 그 말 아시면 돼. 여러분들이 그 말 아시면 돼 이제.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이 다각형, 이 다각형이죠. 다각형은 세모로부터 시작된다 이겁니다. 요겁니다. 뭐 설명 다 끝났어요. 오늘. 다 끝났으면 설명. 다시 한번 이제, 어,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에, 원방각에서 각이 세모인 이유로 오늘 설명했습니다. 여기 이제 왜 세모를 그래서 이걸 했, 시작을 이게, 이게 무슨 의미냐? 이거 왜 이 각이 세모냐 이겁니다. 설명 오늘 이 각이 이 방은 이제 방도 원래 이거 모방자인데, 에, 여기에 이제 모방이 뭡니까? 또 이제 모서리 모서리 사각형 그 방도 이 그럼 이, 이 사각형은 몇 개의 방이 되, 각이 됩니까? 각이 각으로 볼 때는 사각형. 예, 다시 하고요. 요거는 이렇게 연결하면은 삼각형, 방, 네모는 사각형, 그 다음에 오각형, 육각형, 칠각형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각형이라고 그래요. 다각형 시작은 뭐냐? 삼각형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일, 이, 삼에서 대개가 이제 이걸 가지고 수는 뭐 삼에서부터 시작된다 이런 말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게. 그게 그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설명이 뭐냐, 이제 여러분들 오늘 그걸 배웠으니까 이제는 더 중요한 들어가서 이 하나를 자꾸만 이제 설명을 이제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하나가 돼서 그겁니다. 아, 그래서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뭡니까?
예, 우리는 태양계 속에서 지구란 행성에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저 우주는 얼마나 넓겠습니까? 우리는 태양계에도 얼마나 넓어요. 그 안에 우리는 지구에서, 태양계 안에 있는 행성 지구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 바로 사람이에요, 사람. 그럼 내 몸이 얼마나 우주로 볼 때에 티끌 하나보다 더 적다 이 말씀이에요. 그게 바로. 예? 그게 나란 존재입니다. 그때 그 시작이 여기 이제 하나, 하나, 둘, 셋이 있는데 이 삼각형 셋부터 시작된다. 이 삼이 뭐예요? 일이, 일이 보면 이렇게 연결되면 일, 일, 이가 연결되죠. 십이가 되고 이렇게 하면 십삼이 되죠. 이거, 이거, 이 모양새가. 예? 요 일과 이는 십이, 일과 이 십이, 요건 십삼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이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원방각에서 그 뿔, 한문은 뿔, 뿔이죠. 뿔, 뿔, 뿔각, 뿔각인데, 뿔각인데, 그 뿔이요, 뿔. 짐승 뿔 있잖아요. 소, 소 같은 거 왜, 쏜 놈도 뿔이 더 크죠. 암놈보다 암놈 뿔이 좀 적고, 소 같은 거 그냥 짐승. 예, 사람은 뿔이, 뿔이 이제 없어. 대신 뿔 난, 열 날 때 뿔 난다. 이건 사람은 뿔이 없죠. 짐승 뿔이 있잖아요. 뿔. 그 뿔이요, 뿔. 뿔을 그, 그, 이렇게 모양새를 그린 것이 이 한문, 그 뿔각자입니다. 그 한문이. 그래서 그 각이, 이, 그, 각, 방, 모방, 그 네모가 방이 있는데, 우리가 이, 그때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이렇게 쓴다. 용어를. 그때 뿔각자인데, 그, 이, 그 각은, 각, 이, 그 모든 그런 다각형은 바로 삼각형에서 시작이 된다 그겁니다. 세모, 이 세모에서 시작된다. 이 세모를 우리가 원방각에서는 에, 즉, 저 뭐냐면은 사람, 천지인에서 사람을 뜻한다라는 설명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금인데 금자, 이 사구 금인데 금자의 위의 모습이 요 A하고 요걸 닮았다. 요것이 바로 세모다. 근데 왜 여기 이 금이 사구금이냐? 요걸 잘 보셔야 돼. 사구라는 수를 아시, 보셔야 돼. 앞에 일이 붙으면 일사구가 되는 거예요. 일사구. 앞에 일이 붙으면은 일사구. 요거 사구 중요하죠? 요거 제가 많이 강조하죠. 이 사구금에 대해서 이유가 있어요. 사구금의 이유가 있죠. 이건 금이 뭐냐면은 오상이 오를 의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